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최종 마무리 실용문과 문학 파트를 하게 될 신예 선생입니다. 여러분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더운 날씨에 많이 고생들 하고 계시죠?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 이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제가 옆에서 열심히 도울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 강의 들으시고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그 꿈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예, 크게는 실용문은 두 파트로 나눠서 설명을 하게 될 거고요. 문학도 두 파트로 나눠서 설명을 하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실용문과 문학은 총 4개 시간으로 내용 총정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4시간으로 전체 내용을 이렇게 압축을 하다 보니까 원론적인 내용만 위주로 이렇게 편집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수업을 듣고 그 다음에 아, 이런 원리가 이 문제에선 이렇게 접근이 되는구나, 이렇게 적용이 되는구나, 아, 기출문제에서 이렇게 나왔었구나 하면서 1대1로 하나하나 좀 대응시켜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강의가 사실 되게 짧은 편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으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확실하게 기억하는 최고의 방법은 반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들어가겠습니다. 예, 신의 요점이라고 해서요. 예, 정리를 해봤습니다. 조금 닭살스러워도 앞에 그 요점자는 봐주시면 좋겠어요. 자, 첫 번째, 독해하는 첫 번째 요소입니다. 무조건 저희 보는 시험은 100% 객관식이죠. 그래서 그 객관식 안에 있는 그 유익함들을 우리가 다 취해야 하는데, 일단 선택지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들을 보고 아, 요런 내용이 나올 거구나 라고 짐작하고 들어가시면 돼요. 아무런 준비 없이 그냥 그 뭐죠? 수영장에 이렇게 물 같은데 계곡물에 들어갈 때 준비 없이 들어가면 탈나잖아요. 뭔 말인지도 모르고 헤맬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준비 운동하고 들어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요거 선택지를 보면서 특히 반복되는 단어 잘 보시면서 그 단어가 나오는 문단에 좀 더 주의해서 보시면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기본 독해인데 A 그러나 B 구조에서는 B에 주목하라. 이거 워낙 원론적인 얘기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문장에서 나오고 문단에서 나오면 이걸 못 찾아내시고 가끔 요점과 요지를 찾으라고 할 때 헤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문으로 제가 지금 얘기하면 사랑해. 그런데 헤어져. 이렇게 얘기하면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어느 쪽이에요? 사랑한단 말이에요? 헤어지자는 얘기예요. 헤어지자는 얘기죠. 그런데 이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문장으로 나오면, 실제 문장에서 나오면 꼭 이쪽으로 집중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편이에요. 그래서 이쪽은 좀 잊으셔야 돼요. 의도적으로 그러나를 체크해 보시고요. 그렇다고 기계적으로 계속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에만 자꾸 세모치실 필요는 없고요. 그러나 이렇게 뒤집는 얘기 있으면 일단 요것만 기억하자 하면서 의도적으로 조금 생각을 정돈하셨으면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예, 역시 마찬가지예요. 기본적으로 문장 안에 A는 B가 아니라 C다라는 구조의 문장들도 상당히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그러면 그 문장을, 그러니까 중심 문장이구나 하면 중심 문장 밑줄 칠 때 다들 습관적으로 쭉 이렇게 밑줄을 쳐놓으세요. 그러면 읽을 때 아니라까지 여기 앞에 나오다 보니까 또 여기에 또 집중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여기에 밑줄 치지 마시고요. 의도적으로 A는 무엇이다, C다 라는 것만 밑줄 치고 자꾸 문제의 선택지에서 고민되는 선택지가 있으면 자꾸 다시 A는 C니까 A는 C니까 아, 선택지 1, 3번 중에서 얘가 답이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추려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이에요. 예, 네 번째. 발문의 첫 문장. 발문이라는 게 아시죠? 이렇게 보시게 되면 문제 있고 다음 뭐 무엇에 대한 글입니다. 뭐 하면서 쭉 이렇게 문제 설명이 돼요. 그리고 지문이 주어지는데 지금 다들 요게 앞에 이렇게 무엇에 관한 글입니다. 무엇에 대해서 토론을 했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라고 하고 이렇게 그 다음 문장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근데 요게 워낙에 첫 문장이기 때문에 당황해가지고요. 여기를 그냥 바로 그냥 잊어요. 잊어. 의도적으로 잊어요. 그래서 문제를 풀 때 가장 기본은요. 기본으로 돌아가자예요. 기본으로 돌아가서 문제가 요구하는 바가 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첫 문장을 좀 잘 보시고요. 그래서 요 첫 문장 안에서 아, 힌트를 얻어서 필자의 관점과 의도를 추측하시고, 자, 여기 가로가 있죠. 갑자기. 예, 한번 여러분 지금 저희 인터넷 강의는요. 그 동영상 강의는 마지막 최종 정리이기 때문에 아시는 부분을 정리하는 거니까 한번 가로 채우기 해볼게요. 자, 뭐죠? 무엇을 깨트린다? 주제와 관련 없는 내용을 우리가 무엇을 깨트린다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통일성을 깨뜨리는 내용은 1차적으로 지우고요. 제외하시고 내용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조건 아무리 그 문장이 그럴싸해도요. 주제하고 관련이 없으면 그냥 과감하게 지워버리셔야 합니다. 예, 그 다음이에요. 자, 주제 찾기 문제가 좀 많이 나오지요. 지금 이게 요점 정리 순서는요. 시험에서 좀 자주 나오는 원리들, 중요한 원리들을 좀 앞에 배치한 거니까요. 예, 요 앞에 나오는 원리들 위주로 먼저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주제 찾기인데 무엇을 찾을 때는 글의 처음과 문단과 마지막 문단을 중점적으로 읽어라. 이거 저희 이론으로 배우죠. 그 모든 글이 있으면 보통 핵심 문장, 중심 문장은 어디에 위치하게 되어 있다? 앞에 아니면 뒤에. 예, 한 문단 안에서도 중심 문장은 어디에 위치하게 되어 있다? 앞에 아니면 뒤에. 예, 이건 알고 있는데요. 실제로 글을 읽을 때 적용을 잘 못하세요. 그래서 다시 여기다 적어놨거든요. 그러니까 글의 요지, 예, 주제, 예, 요지, 주제. 물론 을를은 조금 안 맞습니다만, 예, 뭐예요? 요지 및 중심 내용을 찾을 때는, 중심 내용이 주제잖아요. 주제를 찾을 때에는요, 그래, 어디와 어디를 다시 반복적으로 봐라. 처음과 끝을 읽도록 해라. 예, 요런 단어들은 여러분이 아시니까 패스할게요. 아이고야, 잘못 넘어왔네요. 아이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주제문 찾기 문제가 예전에 한번 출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주제문 찾기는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요. 약간 고민이 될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들 아시다시피 예, 주제문은 정확하게 한 문장으로 기술이 돼야 되고요. 하나의 중심 생각만 담고 있어야 돼요. 하나의 중심 생각만 담고 있되 어떤 문장의 형태로 해라? 예, 무슨 형식으로? 평서문 형식으로 서술하라 라고 얘기를 해요. 평서문은요, 그냥 마침표 땅 온점이 찍히면 평서문의 형태인 건 아시죠? 예, 그래서 패스하겠습니다. 얘는 예, 나머지 의문문, 부정문, 추측, 비유, 모호한 표현 요런 애들은 주제문이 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예, 여기다 별표 2개 빵 쳐놨거든요. 글의 논리와 순서. 아시겠지만 그 문제 보시게 되면 그 문단 글의 순서를 제대로 배열하여라 라는 문제가 상당히 많이 보이는 편이에요. 실용문에서. 자, 그러면 요 문단 배열을 할 때 일단 접속을 먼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접속어에서 접속어는 뒤에서 설명할게요. 문단 배열은 일단 어떤 개념에서 어떤 개념으로 그 배치하는 게 가장 기본이냐면, 글이라는 것은 맨 처음에 우리가 글의 흐름 머릿속에 있으시죠? 맨 처음에 무엇에 대해서 얘기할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화제를 제시해요. 화제를 제시한 다음에 그래서 그 화제와 관련해 가지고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하는 게 본론 부분이죠. 그리고 그 본론 부분을 이제 마지막으로 요약 정리하는 게 이제 마지막 결론 부분인데, 지금 보시면 글은 보통 이런 구조를 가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맨 처음부터 너무 세세하게 설명하지 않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어떤 내용부터 포괄적이고 추상적인 내용을 우리가 조금 다른 말로 하면 상위 개념의 그 설명을 하는 문장을 찾고요. 그 다음에 그 상위 개념을 좀 더 세세하게 쪼개가면서 나눠가면서 설명하는 그러한 문단을 찾으시면 돼요. 문장을. 그래서 상위 개념에서 예, 하위 개념으로. 그러면서 여기서 제가 요 말을 일부러 넣어놨어요. 연쇄적으로 배열하라라고 했는데 연쇄법이 뭐였는지 기억하세요, 여러분? 문학에서? 연쇄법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진행이 되는 게 연쇄법이죠. 그럼 그 연쇄법 알죠? 원숭이 엉덩이 빨개, 빨가면 사과, 사과는 맛있어, 맛있으면 바나나 이렇게 하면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해서 얘기를 하면 연쇄법인데 마찬가지예요. 뭐 지금 나는 뭐 문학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문학에는 이렇게 뭐 네 갈래가 있다, 시, 소설, 수필, 희곡이 있다. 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근데 시 안에는 뭐 그 개인의 감정을 노래하는 서정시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이야기가 있는 무슨 서사시가 있고 하면서 좀 더 세분화해서 이렇게 해서 모든 것을 각 장르를 골고루 설명할 것처럼 얘기하지만 시에는 무슨 시와 무슨 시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서정시 안에는 뭐 무엇에 따라서 뭐뭐뭐 이렇게 나뉜다 하면서 결국은 앞문단에서 했던 내용을 한 번씩은 더 언급을 해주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결국 꼬리에 꼬리를 물고 내용이 전개되게 되어 있으니까요. 문단 배열하실 때 이거 진짜 잊지 마세요. 상위 개념에서 하위 개념으로, 그리고 상위 개념에서 하위 개념으로 갈 때는 앞에서 언급한 말을 다시 한번 언급하고 그 다음에 내용이 진행된다. 해서 요 배열 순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요거는 지금 앞에서 조금 전에 설명한 거랑 마찬가지예요. 구성 단계에 적절하게 여러분이 이렇게 문단을 배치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뭐 갑자기 서론 단계에서 요약 정리하면서 당부사항이 나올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어떤 내용이 나오게 될지를 소개하는 부분, 그러면서 사람들의 뭐 주의를 집중시키는 내용들, 호기심을 자극하는 내용들, 예, 이런 것들이 주로 여기 처음에 나오게 되고, 그다음 본격적인 내용, 뭐 주장, 열거 이렇게 쭉 되는 거고, 마지막에 이제 종합 요약을 하는데 그 종합 요약을 할 때는 주로 요 본론에서 얘기한 주로 대책 같은 것들을 요약할 때가 많다라는 게 일반적이에요. 정식은 아니지만 보통은 대책을 요약할 때가 많고, 예, 이렇게 대책을 요약할 때가 많고, 그 다음에 앞으로 우리는 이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하면서 당부사항 및 전망 이런 것들 앞으로 이렇게 진행될 것입니다. 뭐 바이오 산업의 미래는 밝을 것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끝낼 수도 있습니다.